이 책은 당신의 행복을 위해 쓰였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작업을 통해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 책은 작업을 당신의 삶에 어떻게 이용하는지 보여줄 것입니다. 우선 화나게 하거나 우울하게 하는 문제들과 함께 시작합니다. 이 책은 그런 문제들을 조사하기 쉬운 형태로 종이에 쓰는 법을 보여줍니다. 그 뒤 4가지 질문을 소개하고 그 질문들을 자신의 문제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줍니다. 그러면 당신은 작업을 통해 단순하고 근본적이며 삶을 변화시키는 해결책이 어떻게 드러나는지 알게 됩니다. 실제 사례들을 통해서는 어떻게 작업을 하는 것인지 점점 더 깊고 정확하게 배우게 되며 모든 상황에서 작업을 이용하는 법을 알게 됩니다. 먼저 주변 사람들에 대해 작업을 하고 다음에는 자기를 가장 고통스럽게 하는 문제들, 돈, 질병, 불의, 자기 혐오 또는 죽음 등에 대한 두려움에 대해 작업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게 하는 잠재적인 믿음들을 알아차리는 법과 자신을 괴롭히는 자기 비판을 다루는 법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 책에는 당신과 같은 사람들이 작업을 하는 사례가 많이 실려 있습니다. 자기의 문제는 해결될 수 없다고 믿는 사람들, 사랑하는 가족이 죽었거나 가족에 대한 사랑이 식어서 남은 삶이 고통스러울 것이라고 굳게 믿는 사람들이 작업을 했습니다. 당신은 이제 심하게 우는 아기 때문에 상심한 어머니, 주식시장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살고 있는 여자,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에 대한 생각들 때문에 공포에 떠는 사람, 부하 직원 문제로 골머리를 앓는 상사를 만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고통에서 빠져나오는 길을 찾는지 볼 것입니다. 당신은 이런 사례들과 각 장 첫머리에 언급된 도움말을 통해 자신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방식대로 작업을 배웁니다. 어떤 사람들은 주로 대화를 듣거나 읽으면서 배웁니다. 대화를 읽을 때는 자기의 대답은 무엇인지 알기 위해 내면을 들여다보며 능동적으로 읽기를 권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직접 작업을 해보면서, 즉 괴로운 문제들을 만날 때마다 손에 종이와 펜을 들고 스스로 질문을 하면서 정확하게 배웁니다.
책 속에 나온 네 가지 질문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가지 질문하기 전에 작업의 첫 번째 단계는 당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나 상황에 대한 판단을 종이에 쓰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과거, 현재, 미래의 상황에 대해, 그리고 당신을 화나게 하거나 슬프게 하거나 두렵게 하는 사람, 애증의 감정이 엇갈린 사람, 당신이 싫어하거나 염려하는 사람에 대해 쓰세요. 생각하는 그대로 솔직하게 쓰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해서 네 가지 질문을 해보세요. 첫 번째, 그게 진실인가요? 서두르지 마세요. 작업은 자신의 가장 깊은 내면에서 무엇이 진실인지 발견하려는 것입니다. 그 진실은 당신이 이제껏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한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진정한 대답을 경험하면 스스로 알게 됩니다. 그저 마음을 열고 진실을 묵상하며 그 진실이 당신을 내면으로 더 깊이 데려가도록 허용하세요. 이 질문들에 대해 옳거나 그른 대답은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자신의 대답을 귀 기울여 듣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의 대답이 아니며 당신이 배운 어떤 것도 아닙니다. 이럴 때는 마음이 불안할 수 있습니다. 모르는 곳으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내면으로 계속 들어가면서 내면의 진실이 떠올라 질문과 만나게 하세요. 다정한 마음으로 자기를 탐구하세요. 이 경험에 자신을 완전히 맡기세요. 두 번째, 당신은 그게 진실인지 확실히 알 수 있나요? 이 질문은 모르는 곳으로 더 깊이 들어갈 기회를, 그리고 이미 안다고 생각하는 것의 밑에 있는 대답을 발견할 기회를 줍니다. 이 영역에 대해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오로지 악몽의 밑에는 좋은 것이 있다는 말뿐입니다. 당신은 정말로 진실을 알고 싶나요? 만일 질문 2에 대한 대답이 예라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하지만 그 문장에 대한 당신의 해석이 무엇인지 알아보기 위해 잠시 멈추고 문장을 고쳐 써보면 꽤 유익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고통을 일으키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은 자신의 해석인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그 생각을 믿을 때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나요? 목록을 만드세요. 그 생각을 믿을 때 당신은 자기를 어떻게 대하고 상대방을 어떻게 대하나요? 어떻게 행동하나요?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
당신의 행동을 하나씩 적어보세요. 당신의 생각을 믿을 때 당신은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하나요? 당신이 하는 말들을 적어보세요. 그 생각을 믿을 때 당신의 삶은 어떤가요? 그런 반응들이 몸에서 각각 어떻게 느껴지는지 적어보세요. 그런 느낌이 몸의 어느 부위에서 느껴지나요? 그것이 어떻게 느껴지나요? 따끔따끔한, 화끈 달아오르는 등등. 그 생각을 믿을 때 머릿속에서는 어떤 말들이 오가나요? 네 번째, 그 생각이 없다면 당신은 누구일까요? 눈을 감고 기다리세요. 한순간이라도 그 생각이 없는 당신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그 사람 앞에 있을 때 또는 그 상황에서 그 생각을 아예 생각할 능력조차 없었다고 상상해 보세요. 어떤 모습이 보이나요? 그것이 어떻게 느껴지나요? 상황이 어떻게 다른가요? 이 관념이 없다면 당신의 삶이 어떻게 다를 수 있는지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그 생각이 없다면 똑같은 상황에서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할까요? 이게 내면에서 더 친절하게 느껴지나요?